네, 안녕하세요. 오팀장입니다. 오늘도 현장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요즘 이천시 쪽에 매물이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바로 이 매물입니다. 자, 드론 영상 참고하시고요. 대지는 125평, 그 다음에 전용이 조금 작습니다. 34평인데요. 제가 미리 한번 둘러봤는데 적은 전용 공간에 비해서 곳곳의 공간을 잘 활용해 놓은 모습이 굉장히 좀 독특했고요. 디자이너가 협업을 해서 구간 구간 곳곳에 굉장히 좀 감각 있게 트렌드 있게 진행해 놓은 그런 매물입니다. 교통편 같은 경우는 이 백사면 매물들이 거의 비슷합니다. 나가셔서 3번 국도 바로 진입 가능하시고요. 백사IC가 자차 5분, 이마트가 자차 10분, 버스 정류장은 도보 5분 거리에 준비되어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는 자차 3분 거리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매물이 들어가 있는 부지는 총 36세대로 진행이 되고요. 지금 조금 어수선한 느낌이 있지만 단지 정비가 진행이 되고 세대들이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 굉장히 좀 쾌적하고 또 평지 매물, 그 다음에 지금 숲으로 이렇게 싹 둘러싸져 있어요. 그러니까 분지 형태로 돼서 아주 힐링스러운 그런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내도로 직접 확인해 보시고요. 자, 해당 매물은 이제 지상주차 타입이라서 지금 보시면 주차장 공간이 지상주차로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한 3대 정도 진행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에 이제 간이 주차 파고라 같은 거 설치해 놓으시면 눈비 정도는 막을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추가적인 그 주차 파고라나 그 넥산 시공하시는 것들은 한번 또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비온 담장으로 해서 출입구 부분 진행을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철제 펜스로 해서 삥 둘러 쳐놓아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왼쪽 거실 공간은 그레이 파벽으로 해서 아주 고급스럽게 흡사 갤러리나 박물관 같이 진행을 해놓고요. 오른쪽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부분은 굉장히 그 다이나믹하게 여러 색감을 이렇게 좀 조합을 하셔서 저기 이제 독특한 느낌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대문 구간은 이제 이런 컨셉으로 진행이 됐고요. 대문 들어오셔서 왼쪽 공간에 여기 나무가 하나 식재가 있는데 식재가 교체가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조금 남루한 <laughs> 나무가 하나 있는데 교체해 주실 것 같고, 잔디마당 공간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개별 정화조 공간이 여기 이제 준비됐고 부동수전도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 뒷공간에도 이제 식재가 심어져 있고요. 저쪽 공간은 제가 돌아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에 이제 전실 공간 보이고요. 왼쪽에 거실 공간인데 굉장히 대형 창호를 진행을 하셔서 개방감부터 시작해서 뭔가 예사롭지 않은 그런 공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대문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제가 지금 거실 쪽으로 서서 촬영을 해드리는데 전실에서 나오시면 바로 이렇게 석재 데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파라솔을 진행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어닝은 사실 제가 아직 모르겠어요. 어닝은 어닝 설치하시는 전문가 상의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유인즉슨 왼쪽은 그레이 파벽으로 시공이 돼 있고 오른쪽은 유리와 컬러 스타코로 해서 시공이 돼 있는데 어닝을 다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오실라나 모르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 부분을 다셔도 좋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을 좀 인지하셨는지 위에 부분에 지금 보시면 프레임이 보이는데 넥산 처리가 들어갈 것 같은 느낌도 많이 듭니다. 자, 지금 전실 공간은 기역자를 뒤집어 놓은 듯한 형상으로 포치 공간 시공해 놓고요. 지금 보시면 포치 밑에 현관등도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방화문은 유리가 전체적으로 크게 첨부가 된 방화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톤 다운 시켜서 조금 어둡게 진행해 놓은 방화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실 공간 띄운 구조로 진행이 되어 있고요. 신발 수납장이 6칸으로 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거울이 첨부된 부분도 있고요. 1, 2, 3, 4, 5, 6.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비춰지고 있는 가운데 부분, 이건 전 거울인 줄 알았는데 거울이 아니에요. 통상적으로 거울이 들어가 있어야 될 부분에 창호를 붙여놔서 이 뒤에 부분에 썬룸 공간이 이렇게 비춰지게 해놨어요. 처음에 들었을 때 거울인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 부분이 마음에 안 드시면 진짜 거울 갖다 놓으셔도 될 것 같고 그대로 쓰셔도 될 것 같고, 컨셉은 입주하시는 분들 마음이니까. 자, 그래서 띄운 구조로 진행이 되어 있고요. 독특한 것은 왼쪽으로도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오른쪽으로도 출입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오른쪽 공간은 2층으로 올라가는 공간인데요. 요거는 좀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메인 공간인 왼쪽 공간부터 제가 촬영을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부분에 보면 마스터 스위치 시공되어 있고요. 벽체는 지금 도장으로 아주 고급스럽게 시공해 놨습니다. 내실 있게 제가 시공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공간 공간 재밌고 독특한 부분도 많고요. 자재 같은 경우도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대표적인 예로 저 문도 보시면 우레탄 도장으로 해서 아주 컬러풀하게 옅은 그린색으로 해서 곳곳에 포인트를 줘놓은 모습이 많이 보여지고 있고요. 천장 같은 경우도 보시면 마이너스 몰딩 천장으로 시공을 해서 접합부가 지저분하지 않게 아주 꼼꼼하게 잘 시공해 놓은 모습. 층고도 적당한 것 같습니다. 양쪽으로 공간이 갈라져 있는데요. 오른쪽 공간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에 보시면 제가 지금 들어왔던 곳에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진행이 됐고 톤 다운된 유리로 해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또 독특한 게, 제가 한번 당겨 볼게요. 이렇게 당기시면 자, 보시다시피 전실에서의 중문 효과가 발휘가 되고요. 이 슬라이딩 도어가 이쪽으로 오고 나니까 여기 sunroom 공간으로 갈 수 있는 문이 이제 개폐가 돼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중문 하나 갖고 전실과 이 sunroom 공간의 개폐를 같이 유용하게 쓰고 있다는 것도 아주 독특하게 시공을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sunroom 공간에 이따 보여드리고요. 1층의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역시나 곳곳에 포인트 줘서 굉장히 깔끔한 느낌 많이 들고요. 왼쪽에 카운트형 세면대 시공되어 있고 거울형 수납함, 해바라기 수전. 공용욕실인데도 불구하고 길게 빠져있는 모습, 또 샤워 공간은 보시면 이렇게 타일 시공을 고급스럽게 해놓고 창호도 굉장히 오픈 가능한 시원한 창호를 시공을 해놨네요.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놓은 1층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1층에 방이 있습니다. 1층 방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우, 창호 굉장히 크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한마디 말씀드리자면 제가 곳곳에 집들을 많이 보는데 어느 지역을 가면 이 창호들을 입주하신 분들이 서 있어야지만 외부가 조망이 되게끔 만들어 놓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얘기를 들어보면 창호를 왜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말씀을 여쭤보면 자기가 살기 편해서 단열 차원에서 그렇게 해놨다고 하는데 결국은 팔려고 내놓으신 분들인데, 근데 사실 요즘 전원주택의 제일 큰 수요자들이 30대, 40대세요. 근데 그런 분들이 그런 답답한 창호가 있는 집에서 살 것 같습니까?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건축하시는 분들은 물론 저보다도 많이 아시겠죠. 집을 많이 지어보셨던 분들이라. 그렇지만 제일 중요한 거, 단열도 중요하고 여러 어떤 입지도 중요하고 호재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 중에 또 하나가 들어갈 게 뭐냐면 이 디자인과 요즘 트렌드, 흘러가는 트렌드를 잘 맞춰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이 들어요. 전 그래서 단열은 요즘 기본적으로 다 잘들 하잖아요. 그래서 전 각 방의 창호들을 돈을 조금 더 쓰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나 좋습니까? 개방창. 시원해가지고요. 커튼 내려놓으면 린넨 커튼 풀어놓으시면 뭐 햇볕 들어오는 것도 어느 정도 또 제어가 되고요. 자, 그래서 저는 집을 지실 때 창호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자, 천장고 잘 나온 것 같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잘 시공되어 있고요. 왼쪽에 대형 창호에 그치지 않고 또 들어오실 때 전방부에 가로로 된 중간 사이즈의 픽스창 준비되어 있고 오픈 가능하게 시공해 놨습니다. 물론 지금 아직 단지가 형성이 안 돼서 보이는 view가 썩 이렇게 훌륭하진 않지만 일단은 엄청난 개방감에 1층 방 정말 많은 칭찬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시원한 창호가 있는 1층 방을 나와서 자, 보시면 감각적으로 시공해 놓은 1층 sunroom 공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잘 해놓고요. 층고 sunroom이다 보니까 엄청난 층고 확보되어 있고요. 저 위에 부분에 또 감성 인테리어 목공 작업 해 놓으셨네요. 위에 넥산 시공 해놔서 햇볕 좀 이렇게 제어된 상태에서 햇볕이 비춰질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너무 투명하게 진행해 놓으면 햇볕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또 피곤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적절하게 이렇게 조금 미스트 처리된 넥산 시공 해 놓으신 게 조금 더 현명하신 것 같고요. 저 안쪽으로도 그레이 파벽으로 해서 아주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놓은 sunroom 공간, 더불어 폴딩 도어 시공해놔서 조금 더 운치 있고 소중한 공간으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이렇게 심어 놓으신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디자이너들이 손을 대야 구간 구간 활용성 높고 그러면서도 예쁜 그런 공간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바깥에 보이시는 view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전답이지만 조금 있으면 이제 세대들 들어오시면 조금 더 이뻐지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 부분이 아까 전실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그 투명창이 붙어있는 공간이죠. 예, 지금 영상에 보이시는 게 거울이 아니고 전실 공간입니다. 자, 이 부분에 또 출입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들어왔던 공간이 이쪽 부분이었잖아요. 예, 근데 여기에 또 출입구가 준비되어 있는데, 자, 이 부분은 2층으로 올라가는 공간인데요. 정리해 드릴게요. 왼쪽 부분 전실, 제가 처음으로 들어갔던 중문에 있는 메인 공간, 그리고 오른쪽 공간이 있었는데 이 공간을 지금 이 상태로 들어오셔도 좋지만 안쪽으로 들어가셔서 아까 방금 말씀드린 썬룸 공간으로 해서 지금 보이시죠? 썬룸 공간의 출입구를 통해서 이쪽 공간으로 나오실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 공간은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됐어요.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부 보여지고 있고요. 뭐 파우더룸 공간인지 정확한 의도는 여기 파악이 안 됩니다만 어쨌든 이 공간에 준비가 되어 있고, 예, 작게나마 계단이 있는 계단방이지만 방 공간이 이렇게 하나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용도 룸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집 말하시는 분들은 창고 하시면 될 것 같고, 옷 말하시는 분들은 드레스룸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진짜로 방을 하나 쓰실 거라면 왼쪽에 벽 공간이 보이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 또 가벽이 있잖아요. 예, 여기다 문 하나 다시면 멀쩡한 방이 하나 또 생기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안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이런 컨셉으로 창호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안에는 붙박이장 같은 거 방으로 쓰신다 하면 드레스룸 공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자, 그리고 이 부분에 또 화장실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제가 불을 한번 켜볼게요. 예. 자, 그래서 환풍기 되어 있고 또 환기창도 준비되어 있고요. 왼쪽에 수전까지. 예, 아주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용변 보실 수 있는 공간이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 부분에 문 하나 달아버리시면 아주 멀쩡한 풀세트의 방이 하나 된다는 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메인 공간으로 건너왔고요. 자, 오른쪽 공간에 거실과 주방 공간이 있으니까요. 예, 보셔야죠. 자, 가기 전에 이 공간에 또 오른쪽에 보일러실 공간하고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이렇게 준비해 놨네요. 그래서 층고도 굉장히 높게 잘 만들어 놓고요. 예, 아주 넓게 잘 만들어 놓고 햇볕도 들어오게 또 넥산 처리해 놓고요. 반습식, 반건식으로 처리해 놓고요. 예, 주방 다용도 및 1층 다용도 공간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 공간 다다랐습니다. 얼핏 보시기에도 되게 세련되게 진행이 됐죠. 거실과 주방 공간이 대면식으로 진행이 됐고요. 지금 보시면 광폭 아일랜드 식탁 준비되어 있고 3구 인덕션, 그 다음에 큐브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지금 한 4인 정도 가족은 요 테이블에서 식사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이닝 공간도 겸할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층고는 그리 높진 않지만 적지 않은 층고 보여주고 있고요. 이 천장 부분은 목공으로 해서 굉장히 감각 있고 따뜻한 느낌 나게 시공해 놨습니다. 조명도 잘 시공해 놓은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천장 느낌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따뜻해 보이잖아요. 주방 공간 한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광폭 식탁, 엔지니어 스톤으로 진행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디귿자 구조로 진행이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하부장 개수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양문형 냉장고 한 대 놓으실 수 있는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싱크볼로 진행이 되어 있고요. 하르츠 큐브형 후드 시공되어 있고요. 보시면 SK 제품으로 해서 3구 인덕션, 식기세척기나 이제 그런 부분들은 오븐은 지금 빠져 있는 상태고요. 정말 거실 공간이 압권인데요. 이 개방감을 한쪽 창호도 모자라서 양쪽으로 이렇게 뚫어놨어요. 오른쪽 창호는 뒤에 공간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구 부분도 겸하게 되어 있고요. 자, 왼쪽 부분은 단지 내를 조망하는 쪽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창호 굉장히 와이드하고 개방감 좋은 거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는 또 열리지 않는 창호지만 주변 경관이 뻔히 보이는 대형 창호를 또 시공해 놓고요. 자, 여기는 그냥 이 거실은 창호의 거실이네. 창문의 거실이에요. 사실 뭐 이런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거실 공간 제가 정말 오래간만에 보는데요. 자, 이 공간은요, 굳이 난방을 안 하셔도 이 삼면의 어떤 일조량 때문에 항시 따끈따끈할 것 같아요. 2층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또 창호, 이 집의 매력인 창호가 또 오른쪽 2층 올라가는 계단 부분으로 해서 2층 공간까지 아주 와이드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심지어 저 위에 부분도 오픈할 수 있게, 물론 이제 어떤 뭐 도움을 받고 이렇게 집게나 간이 사다리로 올라가셔서 하셔야 될 것 같지만 어쨌든 개방 가능한 창호가 준비되어 있다는 거, 뭐 이걸로도 이렇게 출입을 <laughs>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래서 이 부분도 이렇게 전면에 석재 테라스 공간 이렇게 비춰지고 있습니다. 숲세권이 아주 끝장나네요. 제가 올라왔던 계단 부분이고요. 왼쪽 부분에는 목재로 간살 처리해놔서 조금 더 디테일하고 세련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나 전방에 보이시는 창호도 오픈 가능한 창호, 곳곳에 창호를 놔서 정말 환기 부분 그런 부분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공간은 2층 처음으로 올라오자마자 공간인데, 쉽게 말씀드려 시스템 에어컨까지 시공되어 있고요. 천장도 아주 굉장히 신경 써서 잘 시공해 놨습니다. TV 놓으실 수 있는 자리도 준비되어 있어서 엄밀히 말씀드리면 2층에 미니 거실 공간으로 진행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른쪽에 소파월, 왼쪽에는 아트월로 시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린 창호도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래서 2층 거실 공간 다 보셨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한 3계단 올라가시면 야외 옥상부로 가실 수 있는 출입구인데요. 이 매물은 또 야외 옥상 부분을 굉장히 또 재미있게 시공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2층 공간 올라왔습니다. 2층 공간이 조금 이렇게 다변학적으로 생겨서 좀 복잡하실 것 같은데, 자, 이 매물의 또 특징이 이 파고라 밑 공간에 야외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시공, 이 디테일한 부분을 시공 전이긴 한데, 굉장히 큰 사이즈의 야외 욕조가 자쿠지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자, 이 부분도 굉장히 재미있게 집생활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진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쪽에서 비춰봐 드리면, 여기 완전히 이제 잘 갖춰지면 되게 예쁜 공간이 나올 것 같고요. 파고라, 철제 파고라 시공이 되어 있고, 제가 들어왔던 출입구 부분, 자, 옥상 공간의 메인 공간은 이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조잔디 같은 거 이렇게 깔아놓으셔서 진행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이들이 있어도 기어 올라가지 않는 한 안전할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첫 세대라 주변이 휑하긴 하지만 추가적인 세대가 들어오게 된다면 굉장히 좋은 view 가질 것 같습니다. 자, 옥상 부분의 디테일한 샷은 제가 잠깐 드론 사진을 첨부할 테니까요. 드론 영상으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래서 오늘 매물 다 소개해드렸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대지 125평, 전용은 34평, 백사면에 있는 4억 중후반대 매물을 촬영해드렸습니다. 교통편도 괜찮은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단지가 아직 활성화가 안 돼서 그렇지, 지금 36세대가 다 완공이 되고 난 다음에는 정말 유명한 그런 단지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보이는 것 같습니다. 해당 영상 더 궁금하시면 저한테 전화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
혼자 찾는 집 걱정 싹. 집 찾으시죠? 오팀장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